안녕하세요. Jiyoung입니다. 오늘은 테니스 용품 중에 딱 최소로 구매하면 좋은 용품들과 저렴하게 테니스 시작하는 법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테니스화는 레슨 시작 전 무조건 필요합니다. 테니스화를 대여해주는 곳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처음 등록을 했더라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테니스화가 사실 욕심을 부리자면 클레이 코트용, 하드 코트용으로 나누고 또 브랜드도 아디다스, 나이키까지 높여서 10만원대 후반대까지 가겠지만 욕심을 버리자면 올코트용 신발을 정가 기준으로 했을 때 8만원, 9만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쇼핑 최저가로 검색을 했고 그래도 유명한 라켓 브랜드인 요넥스에서 만든 루미오3 제품을 택했습니다. 6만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었고 나름 디자인도 예쁘고 두 달 정도 신으면서 불편한 점도 없었어서 지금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테니스 라켓입니다. 테니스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레슨장에서 라켓을 대여하실 텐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달에 10,000원 정도 추가 비용을 내고 라켓을 빌려서 강습을 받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욕심이 생겨서 개인 연습을 하고 싶어질 때가 올 거예요. 저는 그 시기가 조금 빨리 와서 한 달 만에 개인 연습을 나갔는데 레슨과 현실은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고요. 그 영상은 위에 링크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개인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 라켓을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라켓 무게도 천차만별이고 브랜드도 이렇게 다양하고 가격대도 32만원, 39,000원? 가격대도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테린이에게는 어떤 라켓이 적합할까 저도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의 고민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일단 무게를 정해야 합니다. 보통 추천하는 무게들이 있는데 일단 입문자의 경우 처음부터 구매해서 레슨장에 가지 마시고 레슨장에서 대여해서 몇 개 사용해보신 후에 잘 맞는 무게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무게를 나눌 때는 250에서 280g 사이의 가벼운 라켓, 280에서 300g 사이의 중간 무게 라켓, 300g 이상의 무거운 라켓으로 나눌 수 있는데 입문자 기준 여성은 260에서 280g, 남성은 280에서 300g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근력이 부족할수록 가벼운 라켓을 써야 스윙이 쉽고 장시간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본인의 근력에 따라서 세부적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근력이 생기면서는 공을 칠 때의 안정감과 추진력을 위해서 무게를 올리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레슨장에서 항상 쓰던 라켓이 바볼랏 브랜드의 260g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 비슷한 무게로 구매하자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가끔 그 무게가 가볍게 느껴졌던 기억이 있어서 플러스 10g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260에서 270g 사이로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번째, 브랜드입니다. 입문자로서 많이 들었던 브랜드로는 요넥스, 윌슨, 바볼랏, 헤드가 있는데요. 초보자가 컨트롤하기 좋은 라켓은 정확한 라켓면을 만들어내기 좋은 라켓이라고 해요. 라켓면 모양이 이 부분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하는데 원리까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탁월한 브랜드는 요넥스와 윌슨이라고 들었습니다. 둘 중 저는 지인들의 추천이 많았던 윌슨 제품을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인 기준 max 가격대를 정해야 하는데요. 제가 생각한 건 테니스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처음부터 비싼 거 사지 말자였습니다. 머리가 커지면서 다른 걸 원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10만원대 안에서 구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종합하자면 260g에서 270g 사이의 윌슨 제품 중에 10만원대에 거래되는 제품을 구매하고자 했고 중고거래 플랫폼을 뒤졌습니다. 윌슨은 아무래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모델이라 그런가 중고 매물도 제일 많았습니다. 운 좋게 첫날 265g 윌슨 울트라 100 라켓을 발견해서 바로 구매 희망 채팅을 남겼는데 이틀이 지나도 판매자에게 답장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실망하던 차에 판매자분이 늦게 확인했다며 답장을 보내셨습니다. 사유는 판매 당시에는 강남 쪽에 거주하셨는데 지금은 부천으로 이사를 가셨다고 하셨어요. 저는 먼 거리지만 그만한 물건을 만나기 쉽지 않다는 것을 알아서 구매하기 위해 약 1시간 반 거리에 있는 곳까지 원정 구매를 갔답니다. 그래서 뿌듯하게도 14만원에 윌슨 울트라 100 라켓을 득템할 수 있었습니다. 시중에는 25만원 정도는 줘야 구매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거래였습니다. 마지막은 테니스 가방입니다. 사실 그냥 레슨만 다닐 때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개인 연습을 다니려다 보니 짐이 많아지면서 필요해지더라고요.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신발 갈아 신고 하는 게 힘들어서. 근데 테니스 가방이라고 검색하면 중고 가격으로도 8만원이 넘는 가방들만 많이 나오더라고요. 브랜드 값이라 비싼가 싶어서 쿠팡에 한번 검색했는데 여기에서 판매하는 27,000원짜리 가방은 딱 테니스 라켓이랑 지갑, 작은 화장품 정도만 들어가는 형태여서 신발까지 같이 넣기는 어려운 모양새였어요. 그래서 8만원을 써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하던 중에 저는 아주 적당한 가방을 발견했습니다. 뉴발란스에서 판매하는 4만원짜리 노트북 가방인데 노트북 부분에 라켓이 딱 들어가면서 앞쪽에는 신발과 잡동사니들을 넣기 딱 좋더라고요. 이 가방이 아니더라도 노트북 칸이 따로 존재하는 가방을 찾으시면 저렴하고 실용적인 테니스 가방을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 테니스 양말이나 옷, 손목 밴드 등은 솔직히 처음부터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더 오래 치시면서 패션 욕심이 생기시면 그때 구매하시고 옷은 그냥 레깅스나 트레이닝복을 입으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테니스 입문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장비 지르셨다가 그만두시기보다는 나 좀 오래 치겠는데? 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때 장비빨 세우셔도 늦지 않을 거예요. 기억하시고 모두 즐거운 테니스 생활하세요.